수빈이 형 엉덩이 같아요.
이런 거 말해도 되나요?
꼭 애기 엉덩이 만진다 생각하시고 살살 해주셔야 돼요.
자, 애기 엉덩이를 안 만져봐갖고. 자, 수빈이 엉덩이만 만져봤지 애기 엉덩이는 안 만져봤거든.
집에서 가장 옷차림이 이상한 멤버는 준비되셨나요?
네. 네.
One, two, three.
누구예요? 누구예요? 수빈이 형 누구예요?
저 연준이 형이요.
연준.
아우, 저도 연준이 형이에요.
이게 혹시 연준 씨를 뽑은 이유가 있어요? 다른 분들이?
어... 제일 덜 입고 다녀요.
네, 숙소에서 옷차림이 없어요. 어.
태현이 샤워하고 나오잖아요. 저희는 그러니까
그죠? <laughs> 많이 자, 자유의 몸으로 다니니까.
그러니까 남자들밖에 없으니까 이제 태현이가 그냥 바지 입고 티는 벗고 나와요. 근데 이제 머리를 말리면서 이제 딱 뒤돌아 뒤돌아왔는데 어우 등이 막 어우 짝짝 잘 갈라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깜짝 놀랐어요.
저랑 휴닝이도 지금 여름이라 저희는 최소한의 이제 것들은 입고 자요.
어 맞아.
<laughs> 최소한의 것들은 입고
야, 나도 최소한은 입고 자.
너무 티엠아이 코너인데?
나, 난 여름 겨울 다 최소한의 것만 입고.
연준이 형은 한결 같아요.
아, 한결 같아요.
언제나 다 입고 자요.
타산입니다.
네, 연준이 형 한결 같아요.
연준아 엉덩이?
연준아 엉덩이.
네? 저, 제 엉덩이요? 귀여워요?
맞지?
인정? 인정. 맞아요.
본인이 수식어로 그냥.
어. 약간 연준이 형 엉덩이가 유독.
아이, 그걸 왜 말하고 있어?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약간 연준 엉덩이가 약간 유독 좀 그러지 않냐? 되게 살결이 엄청.
아, 하지 마.
그 되게.
하지 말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형용하지 마, 계속.
아니, 근데 아니, 유독 그렇다니까. 알죠, 알죠, 뭔지 알죠.
형용 결론은 좋다는 거지 마.
아이, 그걸 왜 말하고 있어요?
아니, 여기 나왔으니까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.